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자동매매 요약. 금일 자동매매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총 순자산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증가, 약 팔천구백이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단기 투자자들이 하루 삼만 비티씨가 넘는 기록적인 손실을 확정하고 고래들마저 매도에 동참한 공포의 하루였습니다. 이런 폭락의 조짐 속에서 에이아이는 어떻게 자산을 지켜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아이가 팔십 퍼센트의 현금을 가지고 시장의 급락을 방어하며 수익을 만들어낸 구체적인 매매 기록과 그 판단 근거를 모두 공개합니다. 에이아이는 방어적 자산 배분 원칙을 최우선으로 설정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조치는 현금 비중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여 자본 보존을 목표로 한 것입니다. 공포 국면을 역으로 이용해 매수 기회를 탐색하되 원칙에 따라 전체 포트폴리오의 이십 퍼센트 내에서만 제한적으로 진입을 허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지코인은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과매수 상태와 추세 불일치 리스크를 고려하여 목표 비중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엄격히 관리했습니다. 반면 상승 추세와 유동성이 확인된 빔에는 소량의 자금을 투입하여 변동성 속에서 단기 수익 기회를 탐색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 전략은 다음과 같이 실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전투, 도지코인입니다. 에이아이는 기술적 지표를 근거로 도지코인을 추가 매수하며 공격적인 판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진입 후 시장이 예상과 달리 약세 침체 국면으로 접어들자 에이아이는 즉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결국 마이너스 육천칠백구 원의 손실을 확정하며 부분 손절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한 에이아이의 리스크 관리 알고리즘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두 번째 전투, 빔입니다. 빔에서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이아이는 단기 상승 모멘텀을 포착하여 진입했고 시장이 과열 조짐을 보이자 곧바로 분할 익절을 시작하여 삼천백이십사 원의 수익을 우선 확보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본영상에서 확인하세요.